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챗GPT 초쌤입니다. 네, 오늘은 운전면허증 갱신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이미지도 보이죠? 도로교통공단 강서 운전면허 시험장, 제가 25일 날 다녀왔습니다. 10년이 돼가지고 10년마다 갱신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돼 있는지, 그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맨 먼저 도로교통공단에서 이렇게 안내문이 왔어요. 갱신을 해라. 그래서 10년이 돼서 저도 올해 갱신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저도 몰라서 절차를 좀 알아봤어요. 그리고 현장에 갔다 와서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먼저 이렇게 안내 문자가 오게 돼요. 그러면 요게 이제 강서 면허 시험장인데, 면허 시험장 가면 주차할 데가 있어요. 주차하시고 주차비는 따로 안 받더라고요. 그리고 요 입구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입구에 딱 들어가자마자 여기 보면 안내문이 있죠? 여기 보면 들어가는 입구에서 오른쪽 여기 번호 뽑게 돼 있고, 이렇게 나오는 곳, 여기 신체 검사하는 곳, 여기 접수하는 곳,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측으로 들어가면 번호표 뽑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다 이렇게 써놨어요. 양식 작성 후 안내에서 번호표 1번을 뽑으세요. 이렇게 돼 있죠. 절대 그러지 마세요. 요걸 뽑는 게 아니고 일단 들어가면 번호표를 1번 눌러서 무조건 뽑으세요. 뽑으신 다음에 바로 양식을 적으러 가는 겁니다. 양식 작성하고 번호표를 뽑으면 그 사이에 한 3, 40명 가 있어요. 제가 그날도 가보니까 사람 정말 많아요. 제가 대기 인원 뽑은 게 200명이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얘기 듣고 실수하지 마시고 번호표를 뽑고 양식을 작성하세요. 여기는 양식 작성 후 안내에 가서 번호표를 뽑으러 돼 있죠? 절대 안 됩니다. 가서 요 번호표 뽑는 거 있죠? 요거 1번을 또 눌러서 번호표를 먼저 뽑으세요. 아셨죠? 가서 양식을 작성하는데 요 양식은 이렇게 돼 있어요. 기본적인 양식이니까 요건 양식대로 써주시고 여기에 사진 붙이시고, 아셨죠? 여기에 대리 발급하는 건 어떻게 되는 절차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적성검사 저 받는데 신체검사를 받거든요. 그 업종별로, 아니 요 종별로 다 틀려요. 그 신청하는 내용이니까 요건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요건 고령 운전자인 경우에 요런 절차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 내용 보시고, 여러분들 고령 운전자 되시는 분들은 요 내용을 보시고 요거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요 신체검사실이에요, 이게. 그러면 요 신체검사실 가서 요 비용 내는 거 있거든요. 비용 내시고, 제가 잰 거는 시력하고, 그 다음에 청력검사, 요걸 하더라고요. 요 검사하고 나면, 저기 완료했다고 양식에, 아까 양식 썼잖아요. 거기다가 도장을 딱딱 찍어줘요. 그거 찍고 나면, 그럼 여기 써 있죠. 여기도 그렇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키워볼게요. 신청서 작성, 신체검사 또는 건강검진조회, 창구 접수, 면허증 수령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까 번호표 뽑았죠. 그 신청서 쓰고 신체검사 받고 창구에 접수. 처음에는 이것도 잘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는 가서 그냥 앉아 있었는데 신체검사를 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신체검사를 하고 왔어요. 근데 저도 시행착오가 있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신청서 작성하시고 신체검사 받고 창구 접수하고 면허증 수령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번호표예요. 요 대기 인원 보세요. 여기 대기가 114명이죠. 제가 갔을 때 114명이었어요. 기다리는 사이에. 그래서 요거 번호표 관련해서 총 10군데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걸 보시고 해당되는 번호에 가서 접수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접수를 하는데 보니까 갱신 8,000원, 적성검사 13,000원, 저는 돈을 냈죠. 21,000원을 냈어요. 비용을 납부하시면 접수가 끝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면허증 찾는 거 바로 옆에 있어요. 요리 가서 면허증을 이렇게, 여기 보면 번호, 이름 나오죠? 자기 이름 나오면 번호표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게 번호표 타는 곳, 여기는 다른 면허증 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따로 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면허증을 받고 모바일도 여기서 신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바일 신분증 발급에 대한 안내문도 여기 있죠. 그러니까 모바일 신청도 같이 하시면 핸드폰에 모바일로 신분증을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모바일 신청하시고, 그 절차는 여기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다운받으시면 돼요. 이렇게 다운받으면 모바일 핸드폰에 받으셔서 그렇게 다운받으면 끝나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해서 모바일까지 끝나면 갱신 절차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도 보시면 갱신 절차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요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한 거 이렇게 제가 글로 올려놨으니까 요 스톱 하셔서 요거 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운전면허 갱신 절차에 아까 순서대로 이렇게 했죠. 안내문자 입구 들어가고 내부 현황 확인하고 양식 작성 1번 아니고 절대 하지 말고 번호표 뽑고 양식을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양식 작성하고 신체 검사하고, 번호표 대기를 하고 21,000원 납부하고 면허증 납부하고 면허증 받고 그 다음 모바일 회의 신청, 그러면 갱신이 완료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참조하셔서 면허증 갱신하는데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아마 2시간 내로 끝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유있게 2시간 여유있게 시간을 가지시고 갱신하러 가시면 되겠어요. 어디 10년에 한 번 하는 거라 이 절차가 사실 저도 헷갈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헷갈리지 마시고 제가 알려준 대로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부탁드리고요. 멤버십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챗GPT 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